김용건, 한국 영화계의 전설적인 배우가 있다는 사실을 모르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그의 이름만으로도 수많은 영화와 드라마에서 그가 남긴 깊은 인상과 훌륭한 연기에 대한 찬사가 떠오릅니다. 하지만 이제 그가 맞이한 비극적인 현실을 알게 된 사람들은 모두 가슴 아프게 고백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의 아내는 몇 달 전 눈물과 함께 그에게서 들은 충격적인 말을 잊을 수 없습니다. 그의 암투병이 마지막 단계에 접어들었다는 의사의 진단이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녀는 하루하루가 마지막일 수도 있다는 두려움과 함께 그의 곁을 지키고 있습니다. 김용건, 그 누구보다 강하고 멋진 남자. 그런 그가 이제는 하루하루가 고통 속에 사라져가는 이 현실을 받아들여야 하는 순간에 그녀의 마음은 한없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밤마다 그녀는 그의 병상에 앉아 눈물 흘리며 그와의 지난 시간들을 되새깁니다. 결혼 초 그의 꿈을 위해 함께 달려갔던 시간, 그가 대중 앞에서 어떤 모습으로 비추어졌는지, 그리고 그가 그토록 열정적으로 연기했던 모든 순간들이 하나하나 떠오릅니다. 그러나 이제 그 모든 기억들은 너무나도 아프고 슬프게만 느껴집니다. 그녀는 매일 밤 그가 다시 일어날 수 있을까라는 희망을 품고 그의 손을 잡고 있지만 그 희망이 점점 사라져가는 것을 느끼고 있습니다. 김용건은 단지 배우일 뿐 아니라 가족과 친구들에게는 소중한 사람입니다. 그의 아내는 그의 모든 것을 사랑하고 존경했으며 그의 경력과 업적을 보며 자랑스러웠습니다. 그는 항상 가족을 먼저 생각하는 사람이었고 그의 아내도 그를 늘 지지하며 그의 옆에서 힘이 되어 주었습니다. 그들의 사랑은 수많은 팬들에게도 전해졌고 그들의 이야기 역시 많은 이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녀는 김용건의 마지막 길을 함께 걷고 있습니다. 그들의 결혼 생활에서 가장 아름다운 순간들을 기억하면서도 그녀는 그와 함께 보내는 마지막 순간이 너무나도 아프고 가슴 아프다는 사실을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그녀는 눈물 속에서도 그를 사랑하고 그가 남긴 모든 것에 대해 감사하며 그가 이제 이 세상에서 떠나가는 것을 막을 수 없음을 알지만 그녀의 사랑은 끝까지 그를 지킬 것임을 다짐하고 있습니다.
김용건이 남긴 작품들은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습니다. 그의 영예는 여전히 많은 이들의 마음속에 살아 숨쉬고 그의 이름은 한국 영화사에 길이 남을 것입니다. 그는 대중 앞에서만 빛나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진짜 빛은 바로 가족과 함께한 소소한 일상, 그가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 했던 수많은 희생 속에 존재했습니다. 그의 아내는 그가 떠나기 전까지 그의 곁을 지키겠다고 다짐합니다. 그들의 사랑은 끝이 나지 않으며 그녀는 그가 남긴 아름다운 추억을 마음속에 간직하며 살아갈 것입니다. 김용건은 이제 세상을 떠나지만 그의 존재는 언제나 그녀와 그의 가족, 그리고 많은 팬들 속에 영원히 살아있을 것입니다. 김용건은 최근에 그의 건강 문제로 인해 깊은 슬픔에 빠져 있습니다. 그의 아내는 최근 그에게 심각한 병이 있다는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바로 김용건이 심각한 대장암에 걸렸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이 사실은 그와 그의 가족에게 큰 충격을 주었고 아내는 눈물을 흘리며 남편과의 마지막 작별을 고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김용건은 그동안 뛰어난 배우로서 많은 사랑을 받아왔고 많은 이들에게 감동적인 작품을 남겼습니다. 하지만 그가 이번에 맞닥뜨린 이 병은 그 어느 것보다 더 큰 싸움이었고 그의 건강이 빠르게 악화되면서 가족과 함께 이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의 아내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김용건의 곁을 지키며 그를 돌보고 함께 마지막 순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김용건의 가족은 그가 겪고 있는 고통을 함께 나누며 앞으로의 날들이 더욱 힘들어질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의 아내는 남편의 상태를 지켜보며 그와 함께한 모든 순간들을 되새기며 눈물로 그를 보내고 있습니다. 김용건의 병은 그만큼 그의 가족들에게 깊은 슬픔과 고통을 안겨주고 있으며 이 고통을 함께 견뎌야 하는 가족들의 마음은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아픕니다. 이번 소식은 많은 팬들에게도 큰 충격을 주었고 그들은 김용건과 그의 가족을 위해 기도하고 있습니다. 김용건은 그의 팬들에게 늘 감사의 마음을 전해왔고 이번 어려운 순간에도 팬들의 사랑과 응원이 큰 위로가 될 것입니다. 김용건의 연기 인생은 그 자체로 하나의 걸작이다. 천구백사십팔 년 구월 이십팔 일 서울에서 태어난 김용건은 어린 시절부터 연기에 대한 남다른 관심을 보였다. 하지만 그가 연기의 길을 걷기까지의 여정은 결코 순탄하지 않았다.
대학에서 연기를 전공하며 그는 당대 최고의 연기 지도자들에게 훈련을 받았다. 그리고 천구백칠십 년대 초반 김용건은 티비 드라마에서 조연으로 데뷔하며 본격적인 연기 활동을 시작했다. 그의 출발은 미미했지만 그가 등장하는 작품마다 독보적인 존재감을 발산하며 순식간에 주목받기 시작했다. 그의 연기 인생에서 가장 큰 전환점을 맞이한 작품은 천구백팔십 년대 대작 드라마와 영화들이었다. 특히 그가 출연한 드라마 한 사람만은 그를 대한민국 국민들의 마음속에 깊숙이 자리잡게 만든 작품이다. 이 드라마에서 김용건은 주인공의 멘토 역할을 맡아 인간미 넘치는 캐릭터를 완벽하게 소화하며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그의 깊이 있는 감정선과 섬세한 연기력은 당시 시청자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겼다. 영화에서도 김용건은 빛나는 존재감을 발휘했다. 그는 주로 범죄, 액션, 드라마 장르에서 활약했지만 그의 연기는 어느 장르에서도 손색이 없었다. 특히 그의 연기가 돋보인 작품 중 하나는 불사조였다. 이 영화에서 김용건은 복수의 칼날을 쥔 인물을 완벽하게 연기하며 강렬한 카리스마를 뽐냈다. 그의 목소리와 표정, 그리고 몸짓 하나하나에 드러나는 감정의 변화는 그를 연기라는 예술의 최고봉에 올려놓았다. 하지만 김용건이 더욱 특별한 이유는 그의 인간적인 면모다. 그는 화면 속의 강렬한 캐릭터와는 달리 실제로는 온화하고 사려 깊은 사람으로 잘 알려져 있다. 다양한 인터뷰와 방송에서 그가 보여준 유머와 겸손함, 그리고 동료 배우들에 대한 배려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다. 김용건은 연기 외에도 후배들에게 따뜻한 조언을 아끼지 않았으며 그의 존재는 단순한 스타를 넘어 진정한 아티스트로서의 깊이를 더해주었다. 김용건의 연기 인생에서 또 다른 중요한 순간은 바로 그의 가족에 대한 사랑이었다. 그는 오랜 시간 동안 결혼 생활을 유지하며 아내와 자식들을 위해 항상 노력하는 모습을 보였다. 연기라는 직업이 그에게는 큰 책임감을 동반했지만 그는 가족에게 항상 첫 번째로 다가가려고 했다. 그의 자녀들도 아버지의 그늘 아래에서 성장하며 연기에 대한 깊은 애정을 품고 있다. 김용건의 가족은 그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으로 그가 연기 외에도 삶의 의미를 찾고 성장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되었다.
김용건이 대한민국 연예계에서 이룬 업적은 실로 대단하다. 그는 단순히 배우로서의 경계를 넘어 한국 영화와 드라마의 발전에 기여한 예술가로서 그리고 문화 아이콘으로서 그 명성을 확립했다. 그의 경력은 한 시대를 대표하는 상징적인 존재가 되었으며 앞으로도 그의 이름은 한국 대중문화에서 영원히 빛을 발할 것이다. 그의 연기 스타일은 언제나 감동적이었다. 김용건은 감정의 깊이를 제대로 표현하는 능력이 뛰어나며 이는 그가 연기하는 모든 캐릭터에게 독특한 생명력을 불어넣었다. 관객은 그가 출연하는 작품에서 어떤 감정선도 진지하게 받아들이게 되며 그의 연기에 몰입할 수밖에 없었다. 그가 남긴 작품들은 이제 한국의 영화와 드라마 역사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다. 김용건은 연기만큼이나 중요한 역할을 해온 문화의 전달자로서도 빛났다. 그의 인생은 단순히 배우로서의 성공을 넘어 한국 대중문화의 아이콘으로서 그 가치를 증명해왔다. 그의 연기 경력을 통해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었으며 그가 남긴 발자취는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길을 인도할 것이다. 결론적으로 김용건은 단지 한 명의 배우가 아닌 한국 연예계의 거목이자 대중문화의 진정한 대표자였다. 그의 작품들은 오늘날까지도 많은 사람들의 기억 속에 살아 숨쉬고 있으며 그가 남긴 업적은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을 것이다. 김용건의 연기 인생은 그가 단순히 화면 속에서 살아있는 캐릭터를 창조하는 것을 넘어 그 자체로 한국 영화와 드라마의 발전을 이끈 중요한 요소였다. 그는 언제나 진지하고 열정적으로 작품에 임했으며 그가 남긴 유산은 그 누구도 쉽게 지울 수 없다. 김용건, 그의 이름은 한국 연예계의 역사에 길이 남을 것이다. 김용건 씨의 아내에게 사랑과 동정을 보내는 메시지. 우리는 이제 김용건 씨가 심각한 대장암에 걸렸다는 비보를 들었습니다. 그의 아내는 지금 남편과의 마지막 인사를 나누고 있으며 눈물 속에서 그의 투병 생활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이런 어려운 시간에 우리는 그녀에게 따뜻한 위로와 사랑을 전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떠나보내는 아픔은 그 어떤 말로도 표현할 수 없지만 우리는 그녀가 혼자가 아님을 느낄 수 있도록 힘을 합쳐야 합니다. 김용건 씨의 아내에게 그가 남긴 아름다운 기억이 위로가 되길 바라며 그녀가 겪고 있는 고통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지금은 함께 슬퍼하고 그녀에게 힘이 되어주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함께 기도하고 그녀의 아픔을 덜어주기 위한 따뜻한 마음을 모읍시다.